세 상수 ABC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하라. 얘를 갖다가 먼저 그 일반형으로 좀 고쳐 놓을게요. 정리하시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고요. Y는 양변을 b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b분의 a의 x 마이너스 b분의 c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1번부터 한번 가보자. 이렇게 놓고 그 a 곱하기 c가 양수래요. 그럼 a 곱하기 c가 양수란 얘기는 뭐야? 둘 다 부호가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가 양수면 c도 양수고 a가 음수면 c도 음수란 얘기야. 그럼 a가 양수고 c도 양수다? 근데 얘도 보니까 또 양수란 얘기는 a와 b와 c의 부호가 같으니까 c가 양수면 b도 양수가 되겠죠. 이런 케이스라면은 뭐예요? 둘 다 음수일 때 c가 음수면 또 b도 음수가 되겠죠. 아, 그러니까 1번 케이스는 a, b, c의 부호가 모두 같은 경우네요. 다 양수거나 다 음수거나 그걸 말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호 같으니까 여기 b분의 a 또 양수겠죠? 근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 기울기가 음수가 되겠네요. 그리고 또 얘네들도 부호 같으니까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y절편도 음수가 되겠네요. 아, 그러니까 1번의 그래프는 기울기도 음수고 y절편도 음수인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 거야. 그럼 기울기도 음수고 y절편도 음수니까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으로 아래 내려가고요. Y절편이 음수면 여기 밑에서 만나야겠죠? X축 밑에서. 따라서 1번의 그래프는 그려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럼 지나는 4분면을 모두 구하라. 따라서 1번의 답은 뭐예요? 여기 1, 2, 3, 4, 4분면이니까 제 2, 4분면과 3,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2번을 해볼 텐데요. 넘어가서 여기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2번은 a 곱하기 b가 음수고 b 곱하기 c가 양수다. A 곱하기 b가 음수란 얘기는 뭐예요? A가 양수면 b가 음수란 얘기죠. 부호가 달라야 곱하면 음수니까. 그럼 b가 음수인데 그럼 뭐 곱해서 양수란 얘기면 그럼 c도 음수란 얘기죠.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파란색을 볼까요? 만약에 a가 음수야. 그럼 b가 양수야겠죠. 곱해서 음수야 되니까. 그럼 b가 양수면 곱해서 양수 되니까 c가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A, B, C의 부호가 양, 음, 음이거나 음, 양, 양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가능한데요.
그러면 A와 B의 부호는 어쨌든 다른 거죠. 다르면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양수가 되겠네요. 기울기가. BC의 부호는 뭐예요? 이거든 이거든 같은 거죠? 같으면 얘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음수가 되겠네요. 아, 따라서 2번의 직선 같은 경우는 기울기는 양수고 y절편 음수니까 오른쪽 끝은 위로 올라가고요. Y절편 음수니까 x축 밑에서 이렇게 y축과 만나겠네요. 그럼 2번의 그래프는 그려보시면 뭐 이런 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죠. 오른쪽 끝은 위로 올라가고 y절편은 음수니까 여기 아래쪽에서 만나고. 그럼 지난 4분면 1, 3, 4, 4분면이 되겠네요. 그래서 제 1, 4분면 1, 3, 4, 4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3번. 3번은 A와 C가 곱해서 양수고 B가 0이다. 아, 그러면 요거를 지울게요. 왜냐면 지금 아까 식 같은 경우는 B가 0이면 분모가 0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요 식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바로 보셔야겠네. 그럼 B가 0이면 어떻게 됐어요? 이게 없는 거죠. 이게 사라지고, 그럼 결국은 직선의 방정식 자체가 정리해보면 ax 플러스 c는 0이고요. 양변을 여기 이항시키고 는 마이너스 c, 양변 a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c다. 근데 a와 c의 부호가 같죠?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인 거죠. 그럼 부호 같으니까 나눈 것도 양수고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따라서 뭐가 돼? 얘가 요거 자체가 음수가 되겠죠. 그럼 x는 음수니까 x는 음수라는 직선은 어떻게 했어요? 그 x는 어쩌고 이런 직선은 그 직선의 x좌표가 일정한 거야. 그리고 음수니까 여기 왼쪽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직선이 있는 모든 점은 위아래로는 움직이지만, 그죠? 왼쪽 오른쪽으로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x좌표가 다 일정하니까 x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직선의 방식이 나오고, 음수니까 오른쪽 아니고 왼쪽에서 이렇게 직선이 그려지겠죠. 그래서 2, 3, 4, 따라서 3번에 다 몇 사분면을 지나냐? 2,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